제17장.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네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네 재산과 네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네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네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겝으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제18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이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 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뒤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제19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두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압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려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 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제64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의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좋은 아침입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잘 읽으셨나요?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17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버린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버리면 어떤 결과가 펼쳐지는구나를 우리가 좀 깨닫고 오늘 하루 하나님만을 묵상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레미야 17장을 보시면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 성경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 마음판에 철필로 기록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금강석 촉으로 새겨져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제단 뿔 위에도 그 죄가 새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너무나도 슬프셨던 거예요. 너무나도 충격이셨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지은 죄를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마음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을 향해 지었던 그 죄를 하나님은 끝까지 기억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바로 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제단에 새겨져 있다라고 표현을 하신 거죠. 이들이 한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숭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세운 아세라 목상들을 기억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죄에 대한 값을 받아야겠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결심하십니다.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너의 모든 재산과 그 너의 모든 보물을, 너의 모든 부를 이제 내가 빼앗고 그것을 원수에게 넘겨주겠다. 그리고 너는 그 땅에서 쫓겨날 것이며 너가 알지도 못하는 땅으로 끌려가서 그 원수를 섬기게 될 것이다. 무엇입니까? 이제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70년 동안 잡혀가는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의 분노를 불처럼 타오르게 하였으니 이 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죄의 결과, 죄의 심판의 그 값을, 이 모든 것을 그들로부터 빼앗고 심지어 나라까지 빼앗고 그 땅에서 쫓겨나서 이제 어디로 갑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이 죄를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기억할 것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5절부터 8절을 보면 누가 저주를 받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복을 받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시는데, 누가 저주를 받습니까? 주님을 마음에서부터 멀리하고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주려 하고 그것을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가운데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뿌리를 개울가로 뻗으니 그 잎이 언제나 푸르르고 가뭄이 심해도 걱정이 없고 무더위가 닥쳐와도 걱정이 없다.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도 걱정이 없을 것이다. 그 나무는 언제나 열매를 맺을 것이다. 너희가 포로로 끌려가도 그들을 내가 지켜줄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을 멀리하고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주려고 하며 살지 않나 우리를 돌아봐야 될 줄 압니다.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면 하나님은 명백하게 얘기하십니다. 황야에서 자라나는 가시덤불 같아서 좋은 일이 절대 올 수 없다. 소금기가 많아서 사람이 살 수도 없다. 메마른 사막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메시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오늘 하루 역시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루를 사셔서 그 가운데 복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세상의 풍파와 시련과 고통과 정말 힘듦이 찾아오더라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바로 가뭄이 심해도 걱정이 없고 무더위와 닥쳐와도, 요즘 참 덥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더워도 걱정이 없고 잎이 항상 푸르르며 열매를 맺는 그런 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거라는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 모두 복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할까요? 오늘 하루 역시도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받는 인생, 열매 맺는 인생, 푸른 잎이 언제나 푸르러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오늘 하루를 놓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같이 기도할게요.